이거 뿌려도 되나요? 이거 되게 건강한 맛일 것 같아.
버섯 하나 먹었는데 맛있네. 한꺼번에 고기하고 한꺼번에 빼가지고 하니까 주스는 그렇게까지.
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게 드디어 산다. 맨날 와서 안 사고. 나가자, 이서야. 일어서.
밤에.
에? 밤에 애취해가지고 병원 가야지? 빨리 오세요.
네요.
네, 같이 가자. <laughs> 못 일어나? 일어나세요. 오, 우와. 왜 못 일어나? 하나, 둘, 셋. 일어나. 됐다. 가자. 셋, 넷. 나오세요. 아이, 춥다, 이서야.
빠방.
빠방 타고 갈 거야.
나, 하나, 하나.
안으라고?
뭐, 준비.
문 열려라. 참게 해, 이서가.
밖에.
참게. 이서야, 토끼 잘 잡아. 토끼 땅에 단다.
안에, 안에.
땅에 닿으면 안 돼. 찌짐 묻지?
안녕. 뿌뿌. 하나, 하나, 하나.
응? 엄마 무거워서 못 하나? 이서 이제 언니 돼가지고.
아기, 아기.
아니야, 이서 언니야. 이서 언니 돼가지고 엄마 못 하나. 무거워.
부부.
불 켜졌어? 다 온다. 다 왔다. 무슨 색 먹었어?
와. 유.
그 색 먹을 거야? 응, 먹어.
그거
큰 거는 안 돼. 차가워가지고. 선물이 이모 할머니가 사줬잖아. 고맙습니다. 여기 보고 해야지. 배꼽 손하고. 고맙습니다.
야,
엄마 도와줄까?
네,
두 손.
빼, 빼.
고맙습니다 해야지, 이서. 고맙습니다, 할머니. 뭐예요? <laughs> 망개떡처럼 생긴 거?
한번 따라해볼까요?
가고 싶어요, 저.
아, 진짜 좋아. 디즈니랜드.
아, 디즈니랜드 도쿄에서 안 가고, 아이고, 엄마, 엄마, 어떡해.
야, 솔직히 말해서 도쿄는 한국 같아요.
응.
전혀.
엄마.
뭐예요? 그 너무 두꺼운 거 아니에요?
응. 이거 어떻게 하라고요, 실장님?
뭘 어떻게 해요?
이거 약간 이렇게 언발로 옆으로 옮기고. 그러니까 젊으니까 약간 이거 지워버릴게요.
그러니까 굳이 디테일을
지워버려! 아, 선생님 이건 어때요?
몰라요.
이 모양으로 하는 거예요.
그것도 괜찮아.
뭔지 모르게 찍어놔야 돼가지고.
그래서 이렇게 하면 어때? 이거 기본으로.
제 건데.
살짝 말하는 실로.
<laughs> 자, 이거 좋은 것 같아요. 이걸로 하겠어요. <laughs> 좋은 것 같아요.
사장님 생각해. 만드는 방법 사장님 생각해.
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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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
잠깐만. 아,
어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게 입으면 되지. 좋은 것 같아요. 내가 했어야 되는데.
음.
와, 이거 되게 옷같이 잘 어울려.
라운드가 가디건인 게 맞는 것 같아.
필라테스를 갑니다. 퇴근하고. 우와. <laughs> 맛있어? 아이고 아이고. <laughs>